이천십팔 년 추천 영상에 재미 들려서 이천십칠 년 영상도 만들어봤습니다. 우선적으로 제 주관적으로 뽑았으며 일 기가 아닌 작품은 전부 제외했다는 점 양해드립니다. 작품 줄이는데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럼 시작합니다.
Smile, sing, sister, satisfy, surprise, service,
인터넷으로 오프닝 장면에 사 에스 때문에 유명하기도 합니다. 찻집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그린 평범하지 않은 일상물로 워킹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볼만한 작품이니 추천드립니다.
全滅か？じゃあもういい。答えは右に曲がるだ。来世よ、試練の衝撃もって打ち倒せ。
소설 이백만 부 이상 돌파한 액션 판타지물로 강사 계약으로 교단에 선 글렌 레이더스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무엇보다 히로인들 때문에 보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킬링타임 작품으로 괜찮으니 추천드립니다.
突然ですが、あなたはキスをしないと死にます。
キ、キスノート？俺の名前？まさか！
このノートに名前を書かれた者がにじゅうよじかん以内にキスをしないと死にます。
개인적으로 원작 초기 연재부터 쭉 보던 작품이라 애니도 괜찮게 평가하는 중입니다. 키스노트 때문에 일어나는 그들의 이야기, 판타지 러브 코미디 작품으로 평범하지 않은 히로인들, 얀데레며 천사, 악마 등등 여러가지 속성의 히로인들이 등장하며 그만큼 베베 꼬여 있어 호불호가 갈릴 수 있으니 안 맞으신 분은 도중 하차하셔도 무방합니다.
お、な、な、な、なんだこれ。これ、なんだこれ、これ、あ、なんて、なんてこった。
간치 작가의 또 다른 애니메이션 작품으로 동네 뒷산에 산책하던 평범한 늙은이와 그 자리에 있던 남학생이 지나가던 외계인에 의해 기계의 몸이 되어버린 그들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예상하시다시피 작가가 그 작가이다 보니 잔인한 장면이 다수 나옵니다. 그런 장면 때문에 보는 데 있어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 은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는 데 있어 신선했던 작품이라 한번 추천드릴게요.
彼女を離せ。
やめて、綾小路君。
うん。そういう声は初めて聞いたな。ぶね。
いい動きだな。何か習っていたのか。
ピアノと書道なら。
애니 덕에 소설 이백삼십만 부 이상 팔린 작품으로 장르는 학원 러브코미디이긴 하나 두뇌 싸움 경쟁물이라고 보시는 게 타당한 작품. 반별로 랭크가 나뉘어 경쟁하는 학원물로 또 캐릭터 또한 평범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가지 떡밥이며 전개가 괜찮게 흘러가는 작품이니 한 번쯤 보시기 추천드리는 작품입니다.
あんたなんか好きにならないわよ。
嫌だ。もう嫌だ。し、しまった。
한국인 작가 티브씨가 그린 만화로도 유명한 작품입니다. 만화의 작화가 무척이나 좋아서 호평이 자자합니다. 개인적으로 초기 연재부터 재밌게 보던 작품으로 제목 그대로 마사무네의 복수극을 다룬 러브코미디물로 과거 돼지족발이라며 모욕을 당한 이후 열심히 운동하여 미남으로 탈바꿈한 마사무네 군의 리벤지가 시작됩니다. 원작은 뭐 현재 완결이 났지만 추가 이야기인 마사무네 군의 리벤지 애프터스쿨이 연재되고 있습니다. 이 작품도 애니화 되지 않을까 싶네요.
クローバーのさんまいの葉には、それぞれ誠実、希望、愛が秘められている。よんまいめの葉には幸運が宿る。ごまいめには悪魔が住む。
원나블 이후 세대를 이을 작품이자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랑 쌍벽을 이룬 작품이라고도 불리지만 생각보다 인지도가 높지 않았던 작품인 점이 아쉬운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곳은 마도서를 들고 마법을 쓰는 세계, 아스타와 유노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보면 노력형이고 의외성이 있어 보이는 게 마법 버전 나루토라고도 이야기가 많습니다. 현재 계속 애니메이션이 나오는 중이며 마법 왕도물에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およそせんきゅうひゃくねんまえ、南海ベオルスカの孤島に巨大な縦穴が発見された。直径約せんメートル、深さは今も分かっていない。
심연에 빠진다면 이런 느낌일까? 판타지 모험 장르의 작품으로 상당히 어둡기도 유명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수수께끼로 가득한 빅홀, 어비스, 그 안에는 온갖 기묘하고 기괴한 생물들이 살고 있으며 현 인류로서는 만들어낼 수 없는 귀중한 유물들이 잠들어 있어 그 유물들을 탐구하기 위한 모험자의 이야기로 주인공 소녀 리코가 어머니를 찾기 위한 여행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입소문이 나돌던 작품이긴 하나 호불호가 극하게 갈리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주인공이 성인이 아닌 소녀의 위험한 여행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 때문에 하차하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도 이런 작품 흔하지 않다 보니 추천드립니다.
たった一人で戦場の主役と、なんたる光栄。死ぬにはいいというが、まったく最高に愉快。
성우 유키 아오이의 연기력에 감탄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 세계 전생물이며 그 세계는 현대 무기며 마법이 존재하는 세계로 샐러리맨의 기억을 가진 소녀의 전쟁 영웅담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 주목할 점은 연출이 좋은 것도 있지만 주인공 타냐 데그레차프의 성우의 연기가 정말 몰입하는 데 있어 백 점 만점인 부분이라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ほいほいほいほい。餌付け？
갈 곳 없는 다친 드래곤을 치료하려 같이 살게 된 회사원 코바야시랑 메이드인 드래곤 토르가 보여준 소소한 일상물로 이천십칠 년도 인터넷에서도 꽤나 퍼지던 작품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애니 나오기도 전에 초기에 재밌게 봤던 만화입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칸나라는 캐릭터에 대한 인기가 상당하기도 합니다. 일상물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チキンカレーです。
さあ、食べようぞ。
정말 애니 뭐 볼까? 그냥 가볍게 볼만한 작품 없을까? 할 때 제일 먼저 추천드리는 작품입니다. 소설가가 되자에서도 나름 유명했던 작품으로 식당의 이름은 양식당 네코야. 입구의 문은 이 세계에 어디든지 문이 생겨나 거기서부터 오는 이 세계인들이 현대의 음식을 먹는 내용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고독한 미식가의 애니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코야에 방문하는 이 세계의 존재가 워낙 다양하며 무엇보다 매화 나오는 음식 작화의 퀄리티가 엄청나기 때문에 보시는 재미도 상당하지 않을까 싶어 추천드립니다.
ボックス。ワルツのベーシックフィガーの一つ。スリーオブナチュラルターン。右、左、つま先からライズする。
개인적으로 초기 연재 때부터 보던 만화 작품입니다. 꿈도 자라나는 것도 없는 평범한 학생 후지타 타다라가 프로 댄서 센고쿠 카마네를 만나 댄스 스포츠를 시작하며 생기는 일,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흔치 않은 소재다 보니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상당할 거라 생각되네요. 원작 화풍이 거칠면서도 미려하기 때문에 몰입감이 있으며 물론 애니메이션 보는 데 있어 연출 퀄리티가 상당하여 보는 이로 하여금 푹 빠지게 되는 작품입니다. 또한 등장하는 캐릭터마다 매력적으로 잘 그려냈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도 일 위 작품은 이 작품이 아닐까 싶네요. 다음에 또 기회되면 이천십육 년도 탑 십선 영상도 만들지 않을까 싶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